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겔라입니다. 네, 여러분, 겔라가 어제 20승 도전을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댓글을 보니까 전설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겔라가 노전설 덱에다가 굉장히 강력한 덱을 준비했습니다. 이 덱에서 전설 하나만 들어가면은 저희 클랜에서 이 덱으로만 그 20승을 찍은 사람이 총 3명이고요. 그 3명 중에 제일 어린 아이는 13살입니다. 13살이 이 덱으로 20승을 찍었고, 그 다음에 또 동생들이, 4명이군요. 4명이 이 덱으로 찍었는데, 아마 전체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이 덱이 가장 밸런스가 좋고 가장 안정적인 덱이라 생각이 들어요. 네, 바로 호구 덱인데 이 호구 덱이 정말 밸런스가 좋아요. 여기서 감전 대신 통나무가 들어가면요, 이렇게 쓰면은 이게 딱 저희 클랜에서 20승 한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 덱을 썼어요. 저는 광부 덱을 썼지만 대부분은 이 덱을 많이 썼거든요. 그리고 다른 클랜 이야기도 들어보면 이 덱이 가장 무난한데 쓰기 편하다고 해서 이 덱의 플레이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전설 없는 분들을 위해서 감전을 넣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네, 여기서 뭐 고블린 빼고 박쥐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안전하게 고블린 넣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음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통나무가 있는 분들은 꼭 통나무를 넣으세요. 이게 통나무를 우선 자이언트, 네. 통나무가 있는 게 조금 더 좋고요. 그래도 난 전설이 하나도 없다. 최소 14승까지는 하고 싶다. 25는 아니어도 14승 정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덱을 하시면 돼요. 이게 여기 한번 써주고요. 진짜 가장 무난한 덱. 진짜 개사기도 아니고 개구대기도 아니고 진짜 무난무난하면서도 안정적인 덱이라 생각이 들어요. 오케이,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어그로. 한 칸 더 아래에서 해서 위아래 같이 맞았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방어에 한 대 맞나요? 한 대 맞네요. 뭐 한 대 정도야. 1742에 2182. 이러면 나쁘지 않죠. 상대방은 자이덱이기 때문에 여기서 감전을 쓸게요. 도끼맨이 너무 앞쪽으로 하니까 방어에 너무 힘들어서 골러 토네이도 쓰려고 하나 보네요. 오, 뭐야?
오케이, 이러면은 괜찮죠. 고블린 먼저 찌를게요. 도끼맨이, 오, 해골이, 오, 약간 좀 특이하신데? 기사를 어그로, 깔끔하게. 아우, 그래도 좀 많이 맞았다 이거는. 네, 많이 맞았지만 깔끔하게 막았죠. 호구 들어가면서 상대방 엘리트 코스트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잉? 번개 한번 써주고요. 오케이, 깔끔하게 막아주고, 오른쪽은 뭐 도끼맨으로 막으면 되기 때문에 우선 고블린으로, 그리고 기사. 오케이, 이러면서 토네이도로 어그로 끌어주고요. 기사로 어그로, 깔끔하죠. 이러면서 얼정 도끼맨으로 몸빵. 이러면은 깔끔하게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네, 그럼 다음 게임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말하지만 통나무가 있으면 꼭 통나무를 쓰세요. 감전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통나무가 조금 더 우선은 고블린통 덱인데 고블린통 덱 때문에도 통나무를 써야 돼요. 네, 고블린통 덱은 진짜 통나무가 정말 좋거든요. 왜냐면 고블린이 한 번에 안 잡혀서. 우선은 고블린. 우선 스펠 통나무 한번 뺄게요. 네. 해주고 도끼맨. 이러면은 뭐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임페 위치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거 한번 쓱 들어가 봐도 임페 위치 안 닿을 것 같거든요. 안 닿죠? 오케이. 그래도 얼음정령으로 방어 깔끔했네요. 이러면은 저는 고블린으로 기사 잡아주고 감전 한번 써야겠네요. 그리고 토네이도로 어그로 끌어주고요. 아, 이거 한 마리 뭐야? 오, 한 마리가 때리려고 해서 깜짝 놀랐네요. 천천히. 이게 통나무가 없으면 더 방어를 조심해야 돼요. 토네이도 실수를 전혀 하면 안 돼요.
Let's go.
기사로 잡아주고요. 아마 이러면은 고블린 갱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 호구 한번 뛸게요. 고블린 갱?
오케이, 기사까지 잡아주고. 아우, 한 대 때렸죠. 한 대만 때려도 해자. 그리고 고블린으로 어그로 끌어주고요. 어차피 상대방 주 딜은 오른쪽이에요. 왼쪽은 저 짤짤이 용이기 때문에. 오. 토네이도 실수. 아, 이렇게 실수하면 안 돼요. 토네이도 실수가 아예 없었어야 되는데 조금 실수를 했네요. 굉장히 죄송합니다, 여러분. 번개 한번 써주고요. 한 대만 때려주면 안 되냐? 안 때려도 돼. 나쁜 기사로 막아주고요. 토네이도를 이렇게 깔끔하게 끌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깔끔하게 못 끌었던 것 같아요, 방금 전에는. 오케이, 상대방 임페 위치 실수. 번개 한번 쓸게요. 오케이. 이제 상대방은 올인러시 한번 하겠죠. 기사. 깔끔하게 이거 막으면 돼요. 깔끔하게 막아주고, 그리고 도끼맨으로 하이! 뿅! 뿅뿅! 이렇게 하면은 통나무가 없어도 고블린통 방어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정제소면은 저도 대기해놓고 매미 나와라. 아, 1번 위치 좋죠. 이거는 골렘 대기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네요. 고블린으로 깔끔하게 처리해주고요. 파스 오면은 얼죠. 폭탄병? 여기서 잘해야 돼. 여기서는 도끼맨을 꺼내주고요. 뒤에 폭탄병 먼저 잡을게요. 오케이. 그리고 토네이도로 골렘 어그로 끌어주고요. 인드 무시해도 돼요, 처음에는. 고블린 뽑아주고 감전, 상대방 감전 뺐죠. 얼고 1번. 1번 위치 좋아요. 1번 위치 깔끔했네요, 이거. 한 대 던지자. 한 번만. 응, 싫어. 1596에 1936. 근데 제가 킹타워 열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기사 뽑아주고요. 골렘 약간 정제소를 안 짓고 골렘을 지었어요. 도끼맨. 로켓? 로켓은 아니네요. 인드. 그냥 번개 한번 써줘야 되죠. 네. 이게 안전해요. 번개를 너무 아끼면 안 돼요. 어차피 상대방 이제 1범도 빠졌기 때문에 이제 막을 수 있는 거는 해골군대 뿐이거든요. 이때 딱 찌르면 돼요. 이때 고블린이랑 같이 찌르죠? 해골군대 나올 거예요. 그쵸? 그럼 감전으로 마무리. 끝! 그러니까 상대방 카드만 좀 외우고 있으면요, 확실히 좀 방어가 수월한 편이죠. 네. 기사로 제거. 인드는 뭐 고블린을 막으면 되겠네요. 인드 오면은 도끼맨하고 같이 토네이도 그냥 끌어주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네, 그러면 다음 게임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요. 너무 마음 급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암흑마녀, 전 도끼맨. 암흑마녀가 진짜 너프를 대도 진짜 랭커분들도 계속 쓰는 거 보면은 진짜 좋은 카드인가 봐요. 사람들이 포기를 안 해. 암흑 찌르지 마! 에이, 찌르지 말랬지. 개손해다. 오케이. 그 도끼맨 한번 긁어서 다행이네. 만약에 호그 뽑았죠? 난리 났습니다, 이거. 이거 상대방 엘리서 못 찍게. 둘, 셋, 세 대까지 천천히. 기사. 오케이. 뭐 이거는 감전 쓰지 않겠습니다. 네. 감전 쓰면 감전 상하기 때문에 도끼맨. 그리고 감전 한번 여기다 써야 되죠. 또 여기다 쓰면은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상대방이 패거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도둑. 이거는 뭐 몸으로 맞으면은 안 되겠네요. 기사 뭐 얼음골렘까지 꺼내와.
한 대 때렸고요. 고블린. 오케이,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얼정 얼려서 깔끔하게 막고요. 삼총사를 한쪽에 놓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이에요. 아무 아니고 또 두 대 때리죠. 한 대. 오. 코스트 많이 썼어요. 기사 뽑아주고 감전 한번 쓸게요. 네. 도끼맨 얼정까지 깔끔하게. 오케이, 기사로 막아주고요. fireball까지 썼기 때문에 이제 올 수 있는 거는 3사 못 나오죠. 한 대만? 한 대. 고블린 어그로 끌어주고요. 또 계속 운영하실 거예요, 분명히 저분은. 오케이, 천천히. 오! 오! 아니 무슨 삼총사가 fireball이 있어. 깜짝 놀랐네요. 오케이, 그럼 다음 게임을 가보겠습니다. 네이비님이네요. 네이비? 나비? 나비인가요? 기사 몸빵 해주고요. 도끼맨에 오, 무슨 엘바가 있어요. 얼정 올리고 스플래시 데미지 제대로 들어갔죠. 한 번만 더. 이러면서 바로 뛸게요. 호그. 토네이도 같은 게 없겠죠. 일보? 오. 오, 덱 특별하네요. 고블린 뽑아주고요. 오케이. 2170에 2196. 나쁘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기사 뽑아주고. 상대가 뭐 나오면요, 석궁, 이거, 요걸로 찜질 갑니다. 요걸로 찜질 가려고 했는데, 이거는 미스 판단입니다. 이거는 뒤쪽으로 석궁을 썼어야, 뒤쪽으로 제가 번개를 썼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주 안 좋은 판단. 얼정 어그로.
고블린 깔끔하게 처리해주고요. 감전. 때리지 마. 1법 나오겠죠? 스펠 안 쓰겠습니다. 하나. 한 대 더. 오케이, 두 대. 1742. 조금씩 유리해주고 있죠? 여기서 이제 기사로 천천히. 얼음골렘 어그로. 감전으로 손패 한번 풀어주고요. 얼정. 번개 한번 쓰겠습니다. 그리고 기사. 천천히. 진짜 특이하다. 천천히 가야겠네요. 덱 진짜 특이하네요. 아주 그냥. 기사 목방 해줘야죠. 네. 이러면서 호그 뛸게요. 호그 뛰어야 돼요. 엘바 나오겠죠? 번개로. 이거 한번 막아야겠네요. 네. 지금 상대 형님 석궁이 너무 세기 때문에 빡시네. 하나. 세 대까지. 천천히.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남은 거는 1법뿐이죠. 1법 아니면 해골군대. 1법 나오면은, 아! 괜찮아요. 번개. 그리고 상대방 7코스트 뺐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 천천히. 어우, 야야. 통나무 뺐고요. 이러면은 제가 공격 각이 나왔죠. 써주고 마무리. 아우, 깔끔합니다. 배터리가 간다. 가봅시다. 손패 나름 잘 풀렸죠. 호그가 와도 막을 수 있고 엘리서 지호도 막을 수 있고, 이 손패가 제일 괜찮은 손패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케이, 두 대까지. 상대방도 호그 덱이 아니네요. 감도 써주고요. 이거는 토네이도를 어그로 한번 열겠습니다. 네.
이거 솔직히 안 막아도, 킹타워 쪽으로 어그로 끌었으면은 피해 안 받을 법 했는데, 저는 이렇게 한번 믿고 가보겠습니다. 킹타워를 열어두면은 진짜 게임 스타일이 달라지거든요. 네, 네. 자, 오케이, 상대 형님 왼쪽으로 안 가고 오른쪽에 지금 힘을 주는데, 이러면 저한테 좋죠. 네, 제가 지금 벌룬 한 대 맞아서 왼쪽 타워가 좀 안 좋기 때문에 또 이러면 가주고요. 번개가 나왔죠? 오케이, 고블린 어그로. 벌룬만 조심하면 돼요. 네. 지금 번개 한 방이기 때문에 상대가 벌룬 오는 쪽에, 번개를 쓰겠습니다. 이제부터. 네. 도깨비 막아주고요. 벌룬만 조심하면 돼요. 네. 딴 거 괜찮습니다. 벌룬만 조심하면 돼요. 때려봤자 광부란 말이 진짜 많기 때문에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기사 혹은 밀면서 한번 혹시 모를 대비. 이렇게 써주고, 오케이, 승리를 가져옵니다. 네, 이렇게 14승을 제가 노전설로, 진짜 전설이 하나도 없어서 나는 20승은 포기했다, 최소 전설이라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덱을 한 번씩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덱이 지금 보시면은 제가 졌던 덱이 우선 벌룬 덱 이겼고요, 페카 덱 이겼죠. 아이고, 네, 페카 덱 이겼죠. 라바 덱, 그리고 페카 덱은 무승부, 석궁 이겼고요, 호그 덱 이겼고, 또 호그 덱을 한번 졌죠. 그리고 삼총사, 골렘, 또 이거 뭐 <laughs> 무슨 덱, 도둑 덱, 고블린 통deck, 네, 호그 덱 또 한번 졌고요. 고블린 통deck, 호그 덱, 그리고 고블린통 덱, 그리고 자이언트 삼총사 덱, 그리고 로자 덱 14승까지 성공했습니다. 노전설, 전설 하나도 없이. 여기서 나는 통나무가 있다 하면은 통나무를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20승 도전, 나는 20승을 포기하고 최소 14승이라도, 최대 14승이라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 덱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덱은 무과금의 희망이자 노전설의 최강 덱이라 생각됩니다.